박 기자가 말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다뤘던 전기차 배터리 이야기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전기차 하면 사람들은 늘 주행거리, 충전 속도, 보조금 문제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앞으로 전기차 시대의 승부처는 이런 표면적인 문제들이 아닙니다. 진짜 승자는 저장 기술을 잡는 자가 될 겁니다. 이 말이 다소 낯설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장 기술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왜 이것이 앞으로 전기차 시장과 글로벌 에너지 패권을 흔드는 핵심 키워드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우주산업에서 대박을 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로켓을 잘 만든 것 때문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로켓을 한번 발사하면 그대로 바다에 버리는 게 당연했습니다. 발사 비용이 수천억, 많게는 수조 원씩 들어갔죠. 그래서 우주여행은 꿈속 이야기였고 우주산업은 정부나 거대 연구기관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머스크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왜 버려야 하지? 다시 써야지. 결국 로켓을 지상에 착륙시켜 재사용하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발사 비용은 백십 이하로 줄었습니다. 그 한 가지 발상의 전환이 우주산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전기차 배터리가 똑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수백만 대의 전기차, 그 안에는 수십억 개의 셀이 모여 거대한 배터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들이 수명을 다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거의 로켓처럼 그냥 버려질까요? 아닙니다. 그 안에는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전략 자원이 들어있습니다. 이 자원들은 석유보다 더 귀해졌습니다. 중국은 리튬 광산 확보를 위해 아프리카와 남미에 수십 년 단위의 투자를 하고 있고, 미국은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자국 내 배터리 자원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 배터리를 그냥 버린다면 자원 고갈은 빨라지고 배터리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는 배터리 재사용과 저장 기술에 엄청난 돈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전기차에서 나온 폐배터리를 재활용해 에너지 저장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로 전환하는 프로젝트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메가팩이라는 이름의 대형 이에스에스를 이미 상용화했고 캘리포니아 전력망의 블랙아웃을 실제로 막아낸 사례가 있습니다. 중국은 나트륨 배터리라는 새로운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가격은 싸고 자원은 풍부해서 보급형 이에스에스와 소형 전기차 시장을 빠르게 장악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풍력과 태양광의 불규칙한 생산을 저장 기술로 보완하려고 합니다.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원전 한기를 넘지만 낮에 남는 전기를 밤까지 이어주지 못하면 소용이 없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저장 기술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전기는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들어지는 순간 쓰지 않으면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석유처럼 통에 담아둘 수도 없고 쌀처럼 창고에 쌓아둘 수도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바로 저장 기술입니다. 쉽게 말하면 전기의 물탱크 혹은 전기의 냉장고입니다. 낮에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를 밤에 꺼내 쓰고 바람이 불 때 만든 전기를 바람이 멎은 날 꺼내 쓸 수 있게 하는 기술이죠. 여러분, 지금 한국에 굴러다니는 전기차가 약 삼십만 대를 넘었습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삼백만 대, 오백만 대를 넘어설 겁니다. 그런데 각 전기차 배터리에는 늘 일정량의 잔여 전력이 남습니다. 평균 십 퍼센트만 모아도 원전 몇 기에 맞먹는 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기는 지금 그냥 버려지고 있습니다. 충전소에서 충전하다 남는 전력, 일상 주행 후 남는 배터리 잔량, 그 모두가 모이면 엄청난 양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전기를 저장해서 다시 쓸 수 있다면 지금 걱정하는 전기요금 폭등이나 블랙아웃 위기는 전혀 다른 국면을 맞게 될 겁니다. 저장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배터리형 이에스에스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잘 아는 리튬이온 배터리, 중국이 강점을 가진 엘에프피 배터리, 미래 기대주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최근 주목받는 나트륨 배터리가 있습니다. 리튬이온은 이미 검증된 기술이라 전 세계 이에스에스의 주력입니다. 하지만 화재 위험이 있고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엘에프피는 값이 싸고 안전해 중국이 대규모로 깔고 있습니다. 전고체는 꿈의 기술이지만 아직 상용화는 요원합니다. 나트륨은 자원이 풍부하고 값이 싸서 중국이 차세대 보급형 무기로 밀고 있습니다. 둘째는 비배터리형 저장입니다. 양수발전은 오래된 방식이지만 여전히 유효합니다. 낮에 남는 전기로 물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렸다가 전기가 필요할 때 내려보내 발전하는 원리입니다. 수소 저장은 남는 전기로 물을 분해해 수소를 만들고 필요할 때 연료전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압축공기 저장이나 플로우 배터리 같은 기술도 연구 중입니다. 이들은 장기 저장에 강점을 가지지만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장 기술이 단순히 전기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국가 전력망 전체, 가정, 산업, 심지어 개인의 생활까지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 미국은 이미 테슬라 메가팩으로 도시 블랙아웃을 막았고 유럽은 재생에너지를 원전처럼 이십사 시간 가동 가능한 전력으로 전환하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엘에프피와 나트륨으로 가격을 무기로 전 세계 시장을 먹으려 하고 있고 일본은 전고체로 초격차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이에스에스 화재 사건 이후 안전성 불신에 시달렸습니다. 기업들은 조심스러워졌고 투자는 더뎌졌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전고체 연구와 이에스에스 시장 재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장 기술을 선점하는 국가가 결국 전기차 시대의 진짜 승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잠시 상상을 해봅시다. 전기차 백만 대가 동시에 전기를 내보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계산에 따르면 대형 발전소 한두 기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이동식 발전소가 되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양광 패널과 소형 배터리 이에스에스만 있으면 낮에 만든 전기를 밤에 쓰고 남는 전기를 전력망에 되팔 수 있습니다. 개인이 전기를 자급자족하고 심지어 판매까지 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 에너지 패권은 석유를 가진 나라가 쥐었습니다. 하지만 석유의 시대가 끝나면 새로운 패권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저장 기술입니다. 석유가 지구 깊은 곳에 묻혀있던 보물이었듯 앞으로 저장 기술은 전기의 흐름을 통제하는 새로운 보물이 될 겁니다. 전기차를 누가 잘 만드느냐가 아니라 전기를 누가 잘 저장하고 배터리를 어떻게 재사용하느냐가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전기차 시대의 승자는 차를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바로 저장 기술을 잡은 기업입니다. 머스크가 로켓 재사용으로 우주 산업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배터리를 다시 쓰고 전기를 저장하는 기업이 미래 에너지 산업의 승자가 될 겁니다. 지금은 생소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뉴스에서 저장기술 전쟁이라는 헤드라인이 쏟아질 날이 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이 영상을 떠올리며 아, 그래서 박 기자가 이 얘기를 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실 겁니다. 과연 이 치열한 전쟁에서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전고체로 초격차를 노리는 일본일까요? 값싼 나트륨으로 시장을 잠식하려는 중국일까요? 아니면 테슬라처럼 자동차를 넘어 에너지 기업으로 변신한 미국일까요? 한국 기업이 다시 도약할 기회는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박 기자가 끝까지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